예, 반갑습니다. 이상호 집사입니다. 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시험에 들어서 실족할 뻔한 경험 두 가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이렇게 부담되고 또 은혜스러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갈렙 청지기 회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한 명을 해주실 줄 알았는데 모두가 거절해 주셔서 덕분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인도하심을 정말 다시금 느끼게 하는 이 새벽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험에 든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유년주일 학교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처음 맡게 된 직분이라 정말 열성적으로 정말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환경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선생님들은 제가 생각한 모습들과 달랐고 또 교사회의 시간에 나누는 많은 얘기들은 저를 실망시켰습니다. 지금은 그것이 저희 잘못된 잣대와 또 성숙하지 못한 저희 믿음 때문인 것을 알았지만 그때는 그 사실을 알지 못하여서 그것이 저를 힘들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든 생각이 유년주일 학교를 그만두어야겠다가 아니라 이래서는 교회 못 다니겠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회를 그만두진 않았고 또 계속 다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유년주일 학교를 그만두지 않고 또 팔 년 동안 계속 섬기고 있고 또 아직까지 부족한 저희지만 또 전도사님과 또 교사 선생님들과 함께 기쁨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두 번째 실족할 뻔한 일은 저의 잘못으로 인하여 우리 가족이 더 이상 신앙생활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생긴 일입니다. 그런데 이때는 앞에 있었던 유년주일 학교 때보다 신앙이 더 성숙했는지 또 어땠는지는 모르겠지만 교회를 못 다니겠다가 아니라 교회를 옮겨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미덕 집사와 의논하여 교회를 옮기기로 결정하고 사실은 어느 주일날 다른 교회로 예배를 드리러 갔었습니다. 차를 몰고 그곳 교회에 가까이 이르자 이상하게 차가 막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도 겨우겨우 해서 그곳 교회에 도착해서 또 주차를 하려고 주변을 돌고 또 돌고 그렇게 몇 바퀴를 돌아도 주차할 곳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그곳 예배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을 넘기게 되었고 전미덕 집사와 저는 이것도 하나님 인도하심이다 라고 생각하고 우리 성광교회가 열한 시 예배이니 성광교회로 가자 하였습니다.
다른 교회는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다시 성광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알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의 기도가 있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 불쌍한 저를 붙드셨다는 것을요. 여러분은 신앙생활 할 때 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주변 사람보다 꼭 담임 목사님을 찾아가셔서 상담하고 또 기도 부탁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저는 현재 유년주일학교, 또 성강장학회, 삼남전도회, 또 관리부, 또 오후예배 전사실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 찬양대를 이 년 동안 하였는데 저는 다윗 찬양대에 서면 정말 앞에 계신 오이번 집사님처럼 찬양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안 되더라고요. 그때 느낀 생각이 하나님은 정말 각자의 달란트를 달리 주셨구나 깨닫고는 이듬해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감사하게 붙잡지도 않더군요. 예. 신앙생활하면서 또 교회 일을 하면서 또 섬김의 자리에 있으면서 시험에 든 것이 앞서 말씀드린 두 가지만 있겠습니까? 요즘은 순간순간 시험에 들고 또 이십칠 번 버스 운전을 하면서 제 속에 제가 이렇게 많은지 진짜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이곳 성광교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 너무 좋고 또 저 뒤에 계신 전도사님도 너무 좋고 또 나한테 삐져서 어제부터 말도 안 하고 있는 저 정미덕 집사도 너무 좋고 또 같이 올라온 종민이 다연이가 너무 좋고 또 항상 저희를 위해서 기도하는 또 뒤에 계신 목사님이 너무 좋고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너무 좋습니다. 요즘은 기뻐서 좋아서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조금이라도 이 성전을 예쁘게 꾸미기 싶고 또 이 성전에 머물고 싶고 그렇습니다. 혹시 생각나시면 저와 정미덕 집사가 이 마음이 변치 않고 또 지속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예, 복된 아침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예수의 흔적을 우리 안에 주시고, 그리고 이것이 간증이 되고 이것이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신 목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첫째 목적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기 위함이고, 그리고 피조물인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 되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동일하게 같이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의 흔적과 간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험난한 이 땅의 삶 가운데서 믿음의 견고함을 가질 수 있도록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리고 또 구원의 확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변함없는 확신을 고백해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예수의 흔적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의 흔적을 주신 세 번째 목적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의 소금이고 이 땅의 빛이다라는 믿음의 선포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의 흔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그리고 내가 선한 행위를 이루어가면 점점 소금이 되어지고 점점 빛이 되어진다는 그 의미가 아니라 이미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의 빛으로 소금으로 존재 자체를 그렇게 세워주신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믿으시는 이 복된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우리의 행위는 환경과 순간 또 상황에 따라 끊임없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우리를 소금 삼으시고 빛 삼으신 것은 우리의 행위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재 자체를 그렇게 삼으신 거기서부터 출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우리에게 소금 언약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역대하 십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육백칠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역대하 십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 아니냐. 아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들에게 주신 그 언약, 그것을 소금 언약이라고 말씀하는데, 결국 이 소금 언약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언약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언약과 계약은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차이는 어떤 차이가 있는가? 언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신뢰하셔서 세우신 것이고, 계약은 믿지 못해서 우리가 계약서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약의 그 바탕은 하나님 사랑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약은 이해관계라는 것이, 그리고 언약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행위로 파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약은 언제든지 이익에 따라서 파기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발한다면 사실은 계약은 인간의 욕심에서부터 출발되는 것입니다. 언약의 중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지만 계약의 중심은 바로 나에게 이익이 되고 나에게 돈 되는 것. 그래서 오늘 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빛이다라는 이 말씀은 먼저 우리의 착한 행실의 근거를 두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소금 언약 백성인 것을 먼저 선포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안에 갈등과 고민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 이 땅에 마치 하나님과 계약한 계약의 백성처럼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많은 갈등들이 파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라라는 이 말씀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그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야 됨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내 행동을 좀 바꾸고 습관을 좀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의 고백의 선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하고, 내 안이 주의 충만한 말씀으로 채워져서 말씀이 오늘 나를 다스리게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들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을 때에 이 땅의 소금으로, 이 땅의 빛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기쁨이고 즐거움인 것을 저와 여러분이 확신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라고 말씀하실 때에 이 말씀 앞에는 우리가 가장 유명한 팔복이라는 그 예수님께서 무리를 그냥 두시고 그 무리 가운데에 산에 올라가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셨던 팔복의 말씀입니다. 그 팔복의 말씀의 결론을 주님이 어떻게 맺고 있는가? 그것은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라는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속에는 우리가 선한 영향력도 생각할 수 있지만 선한 영향력 이전에 오늘도 내가 소금이고 내가 이 땅의 빛이기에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가 애통하는 자로 사는 것이고, 온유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긍휼히 여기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마음이 청결한 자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고, 화평케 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늘 우리가 세상의 소금이고 세상의 빛이기에 이런 하나님을 향한 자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안에 공통적인 고백이 어떤 고백이 있습니까? 이 안에 공통적인 고백은 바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 부인인 것입니다. 나에게는 어떤 의도 없고 공로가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공로로 살아간다라는 이 고백이 전제되어지고, 자기 부인이 되어질 때에 그 속에 우리는 아, 내가 세상의 소금이구나. 소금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빛이 되기 위해서 내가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이미 존재 자체가 소금이구나, 빛이구나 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아침에 발견하는 복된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소금은 십 년이 지나도 그리고 백 년이 지나도 사실은 그 맛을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빛 역시도 십 년이 지나도 백 년이 지나도 그 빛의 밝기는 여전하게 비춰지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언젠가 소금인 것을 알고 그 맛을 내게 될 것이고, 언젠가는 빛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빛을 비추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소금과 세상의 빛이라는 것은 소금과 빛이 동일한 모습을 보게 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금은 구약시대에는 보통 세 가지의 역할들을 감당했습니다. 첫째는 음식에 들어가는 양념이고, 두 번째는 방부제였고, 세 번째는 치료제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 소금은 바다를 나타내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고, 그 마른 땅, 그 땅을 기름진 땅으로 바꾸는 비료로 쓰이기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약에 와서는 이 소금이라는 의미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자기 부인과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지혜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화목하려면, 나와 다른 사람이 화목하려면 소금과 같이 거기에 소금을 치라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에베소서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금이 언제 변질되는가? 그것은 소금 자체는 변함이 없지만 세상의 그 어떤 다른 화학 용품들과 섞여질 때에 그 속에서 변질이 되고 바뀌는 것입니다. 소금 자체는 변함이 없지만 다른 것과 혼합되어질 때에 거기서부터 변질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소금이 되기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고 빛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소금 언약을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고 나갈 때에 오늘을 사는 모든 자체도 내가 주님을 위해 헌신하는 헌신과 열심과 뜨거움과 이 모든 것도 내 의가 아니라 오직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요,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믿음의 성도님들, 그럴 때에 이 말씀이 내 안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한 도전도 되지만 먼저 내가 어떤 존재인가를 바라보게 되어질 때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행복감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비록 많은 고난이 있고 어려움도 있고 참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산다는 것이 쉽지 않는 이 땅이지만 이미 우리 존재가 소금이고 이미 우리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기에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럴 때에 착한 행실이 예수 공로를 의지할 때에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계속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바라볼 때 거기서부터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그것이 착한 행실이 내 의가 되어지지 않고 나의 자랑이 되지 않고 예수 공로가 되어지고 그분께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의 백성인 것을 먼저 저와 여러분의 심령 안에, 삶 안에, 인생의 걸음 안에, 믿음의 여정 안에, 믿음의 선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오늘 나에게는 완전히 실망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생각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완전히 절망하고 그 절망 속에 내가 죽었음을 고백하면서 거기서부터 진정한 착한 행실이 나오고 선한 행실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맡은 직분이라는 것 때문에, 또 내가 맡은 어떤 자리라는 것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얼마나 많은 보이지 않는 그 선한 행위 가운데 의가 내 안에 나를 유혹해 하고 나를 넘어지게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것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돌아가서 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소금 언약에서부터 저와 여러분의 존재를 바라보는 그런 은혜가 이 새벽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부담되지 않고, 그것이 오늘 나를 짓누르지 않고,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실망하거나 사람들에게 실망하지 않고, 오늘도 이미 내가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으로 자기 부인의 그 은혜를 통해서 예수 공로만 바라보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그것이 세상의 소금이요, 그것이 세상의 빛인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확신하고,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소금이고 빛이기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나에게 허락하시고, 여러분 그 간증의 결론이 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여전히 내 안에 흐르기 때문에 오늘 주의 공로 힘입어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소금 언약을 통해서 가지는 복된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그 어떤 악한 행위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루신 그 소금 언약에서 깨트릴 것이 없고, 이 땅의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있는 그 소금 언약의 우리를 오늘도 갈라놓을 수 없는, 하나님과 나와의 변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께 근거를 두고 이루셨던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셨던 이 언약의 백성이라는 확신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사는 복된 이 아침, 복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인생 여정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우리 안에 묵상되어질 때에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존재인가를 저와 여러분이 먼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 안에 들려지고 이것이 우리 안에 알게 되고 이것이 우리 안에 고백되어질 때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소금으로 빛으로 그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